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니추러스님 죄송한데 나무 좀 있으신가요?
네. 환자들 있는 거랑 야.
발자국이 생겼다.
발자국 생겼어요? 경찰 부를게요.
<laughs> 뭐야?
아, 경찰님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여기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찰관님.
사장님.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지금 제 밭을 막 털고 계시거든요.
<laughs>
아니, 발자국이 이게,
아유, 그니까요. 아, 그니까 모르는 척을
아유,
아니 이게 제가 이제 잘못
계속하시네, 그리고.
이야.
밟은 거예요. 일단 저는 그 타당한 사유가 있습니다. 이분이 저를 일단 납치 감금을 하셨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세요.
납치 감금?
예.
아닙니다.
대문을 아주 그냥 굳건하게 그냥 닫아버려가지고 저를 아주 방금 그냥 못 나가겠습니다.
자, 선집을 짰기 때문에 조매력님은 죄가 없습니다.
우와. 네? 혹시 지금 경찰청장님의 손주라고 봐주시는 건가요?
아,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손주님이세요?
예, 뭐 그렇긴 한데요.
잠깐 여기 뭐죠? 이거 이렇게 딱 올려놓고 사람 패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어!
이게 그런 자국이었어?
그런가 봐.
아, 근데 잘 어울리시네요, 그 아니.
어디까지 생각하신 거예요, 허니추러스님?
아, 근데 좀 잘 어울리시긴. 아, 야, 잠깐만요! 얘 뭐예요?
아니 뭐야 피 뭐야 이거 뭐.
얘 뭐예요?
야, 이게 야,
아, 잠시만요. 아, 잠깐. 아, 이거, 아니, 아, 도망가면 안 되지.
위험한 사람이었네.
도망가면 안 되지. 내가 도망가면 안 되지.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아이고도야.
그래서 얼마 필요하신데요?
아이고도야.
이거 현장 검거 딱 됐네 이거.
아니 이거
니은 피해 보상이 필요하겠네. 두 분 원만하게 합의하시는 거죠?
그죠? 아이, 당연하죠.
합의!
당연하죠. 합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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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
합의!
아니, 합의 안 하시나요?
아니 제가 같이 이렇게 잘 같이 지내보자 했더니 제가 하는 사업 가지고 아 이거 불법 아니에요? 이러면서 막 허위 신고를 하고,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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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laughs> 저도 억울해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인사로 왔는데 어머어머머.
후주 필패.
응?
후주 필패. 뭐 죄 지으신 건 없으니까 두 분이 원만하게 해결 보시고.
네, 화해하시죠.
먼저 사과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와.
이거,
<laughs>
도끼 갖다 대가리 찍어버리겠다?
그게 아니라요. 아이, 자, 여기요.
다이아 2개.
사과한 거죠? 이러면 괜찮죠?
일단 알겠어요.
아, 조매력님 너무 감사해요.
지켜.
화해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또 이게 별건 아니고 손이 가벼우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또.
어머, 저도 손이 가볍습니다.
들리는 소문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저 아버지 어머니 없습니다.
문제 있으면 불러주세요.
네.
야생으로 따라 나오세요.
엘리.
와, 후추님 안녕하세요.
모함.
안녕하세요.
아, 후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돌의 아이돌. 아, 저 뭐하고 있냐고요?
우와, 아니.
어제 마크 시작했는데 벌써 지옥 다녀왔습니다.
우와.
엘리님도 마크 처음인가?
저는 마크 좀 해보긴 했죠.
<laughs>
후추님은 근데 옷이 없으시네?
아, 지금 저희 완전 야생 상태로 가는 중입니다.
아, 그럼 이 상태로 야생 가신다고요?
네.
저도 혹시 껴주실 수 있나요?
살아남기 할라나 봐요.
저 궁금한데?
어?
왜 할 줄 안다면서.
정말요?
저 가서 구경 한번 해볼래요.
정말요?
저 궁금해요.
따라오쇼 그럼.
좋아요.
어떻게 하는 거지? 가볼래요!
댁도 장비랑 옷 다 벗고 오쇼.
그러면 두 분 잠깐 뒤로 돌아주실래요? 조금 부끄러워서. 자, 벗을게요.
할망구 볼 것도 없는데 그 유난히요.
아, 해망고라뇨.
뭐?
아, 엘리님 진짜 저 같은 핑크머리여가지고 내적 친밀감 있습니다.
아, 저도 평소에 허추님 방송 많이 봤습니다.
<laughs> 진짜.
아, 이게 또 핑조크니까. 아니, 근데 나 바지가 안 벗겨지는데?
맞아요. 어머!
저 바지 좀 벗겨주실래요, 후추님?
네?
아니, 바지가 안 벗겨지는데? 아니, 잠깐만, 근데 후추님 의상이 약간... 아니, 의상이 그 가슴에 털이 있으신 건가요?
<laughs>
무슨 문제라도?
문제가 많나 보이는데?
아, 네.
잠깐만, 살짝 숙여봐요.
아, 근데 흰색 입으셨구나. 아, 이거 흰색 옷 입으셨네, 그래도.
어? 아우!
좀 야하긴 하다, 지금 보니까.
아우!
아.
아! 아이, 후추! 아니, 너무 야생이야!
아이, 뭐 하시는 거예요?
어우, 진짜.
가방을 왜 벗어요? 아니, 그래도 엉덩이는 좀 가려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엉덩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난 자신 있어.
아!
아, 뭘 자신 있어요?
뭐가 자신 있어!
<laughs>
난 꿀리지 않아.
무슨...
어디 내놔도.
허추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엘리님, 저 예쁜 나이 25살입니다.
네.
네.
저는 301살입니다.
200살인가 300살인가.
아, 알고 있어요. 어쩌다가 근데 그렇게 나이를 먹게 되신 건가요?
1000살. 네! 허추님 혹시 저 지금 나이 많이 먹었다고 돌리시는 건가요?
아유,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궁금해서요.
<laughs>
어쩌다가 그 나이에 아이돌을 꿈꾸셨나?
아니 이 나이에 아이돌 꿈꾸면 안 돼?
<laughs> 도망가야지.
허추님 이렇게 안 봤는데? 아니, 기절치를 버리시네 바로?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존경스러워서요.
아니
그 나이에도 아이돌을 할 생각을 하신다는 게.
뭐? <laughs> 아니 이 사람 그냥 마구마구 돌리는데.
아유, 너무 존경스러워서. <laughs> 그러면 제가 언니라고 부르면 될까요?
<laughs> 신체 나이는 18살이니까 언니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까마득한 언니긴 하지만은 언니님이 아니면 언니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뭐?
엘리 언니님?
아, 오케이. 우리 허추랑 데이트 가야지.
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지.
타셨나요?
가자.
좋아요.
가신다.
갑시다. 후.
가자. 허추야, 언니가 네 허리춤 좀 잡아도 되겠니?
에? 에. 아, 당연하지.
아, 알았어. 그러면 꼭 잡을게.
아, 근데 뱃살은 잡지 말고.
우리 허추는 어디 아이돌로서 몸매 관리 잘하고 있나 한번 봐볼까?
아, 언니 너무 더듬거리는 거 아니야?
아니, 같은 여잔데 뭐 어때?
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우리 허추는 어디 얼마나 컸나 볼까?
아이고, 후추님 귀 막으세요.
우리 허추는 아이돌 자격이
관심 없수다.
<laughs>
있구나.
막말로다. 댁들이 물고 빨고 해도 저는 관심 없수다.
아이고야. 아!
알아서 하십시오.
뭐라고?
그런 건 안 합니다.
뭐라는 거야, 저 아저씨가!
아, 진짜 이상한 상상하시나 봐.
그러면은 허추는 직장도 다니고 방송도 하고 유튜브도 편집하고 다 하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 3시간 정도?
그럼 하루에 몇 시간 자는디? 3시간? 그러면은 키 안 커.
<laughs>
허추 키 몇이야?
네, 키?
응.
키 160.
아,
언니 키 몇? 얘 안 되네.
165 빼기
아!
응?
8 이긴 한데 다 가졌네 키로.
근데 언니는 왜 잠을 안 자가지고 그렇게 키가 작아졌을까?
뭐?
나이가 들어서 준 걸 수도 있지.
아, 쪼그라드는 거.
뭔 소리야!
아, 맞다.
신체는 젊으니까.
아, 신체 젊다고 누가 그랬어?
내가 그랬다 어쩔래! 내가 그랬다! 불만 있어!
<laughs>
내가 내 입으로 젊다면 안 되냐!
아, 이 언니 놀리니까 재밌네. 내가 원래 나이 많은 언니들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와, 나 지금 우라통이 터질라 그래 지금. 진짜 기잔치 미치겠네. <laughs> 와, 나 진짜 너무 어질어질하다. 야, 호천 수고해라. 나 일단 가볼게. 마크 재밌게 화이팅하고.
다음에 봐.
아이, 다음에 봐. 화이팅!